하루 앞으로 다가온 십이 차 특별새벽부흥회 키워드로 특새 준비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위로할 내. 오늘 저녁 하반기 기도 제목을 적으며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을 구합시다. 일찍 증. 새벽에 나오기 위해서는 일찍 자야 일찍 일어날 수 있겠죠. 네 시 사십오 분 전에 오셔서 찬양을 드리며 예배를 시작합시다. 참을 인. 특새 기간 우리는 참아야 합니다. 스마트폰, 회식, 야식, 드라마, 게임 등은 잠시 안녕입니다. 다를 이. 특새 기간만큼은 평소와 달라야 합니다. 카풀로 함께하고 모닝콜로 서로 깨워주며 격려합시다. 또 다락방별로 함께 식당과 찬양들을 섬기며 공동체를 세워갑시다. 되승. 되는 분량을 헤아리는 데 쓰는 그릇이지요. 특새를 통해 우리 내면의 그릇이 더 커지길 소망합니다. 사랑이 없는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길 간구합시다. 또한 기도의 지경을 넓혀 교회와 이웃, 나라를 위해 기도합시다. 이로울 리. 특새의 은혜는 내 영혼을 이롭게 할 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유익을 끼쳐야 합니다. 특새 기간 가족과 이웃에게 사랑을 더 많이 표현합시다. 교회로 오고 가는 길에 섬기는 분들에게도 따뜻한 감사의 말로 격려합시다. 그물라. 은혜는 나눌수록 커집니다. 홈페이지 게시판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받은 은혜를 나누어 더 큰 은혜를 체험합시다. 그렇게 커진 은혜의 그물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됩시다. 제십이 차 특별새벽부흥회 내 증인이 되리라. 이번 특새를 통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고 그 기쁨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증인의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내일 새벽 네 시 사십오 분에 만납시다.